찍었나?
응.
계속 찍으면서
응.
옆으로 이쪽서 그대로 옆으로 오면서 다 나오나? 다 나오게 찍어라.
응.
발까지 쭉 해가 쭉
응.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카니발 차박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특히나 우리가 차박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침상 공간이 편안하게 마련되어야 하는데요. 저는 스텔스 차박을 하면서 침상을 이렇게 지금 현재 사용해서 아주 편안한 잠자리를 만든답니다. 카니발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 끝에 트렁크 쪽하고 여기 2열 공간이 단차가 아주 많이 7cm 이상 단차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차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해서 침상을 수평을 완벽하게 만들어서 차박을 즐기고 있답니다. 이것을 제가 오늘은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기 매트 위에는 이렇게 보들보들한 아주 보드라운 러그를 깔아서 이렇게 누우면은 폭신폭신한 게 부드러운 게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카니발 공간은 말씀드렸듯이 한 2m 공간까지 확보가 되는데요. 일단 이 매트를 잠시 걷어 볼게요. 이걸 러그를 한번 걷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침상 길이가 한 2m 정도 나오는데요. 제가 현재 지금 설치한 이 매트는, 침상 매트는 총 길이가 184입니다. 184인데 실제로 우리가 어떤 쓸 수 있는 공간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198, 2m 가까이 되죠. 그런데 이 매트의 재원은 길이는 약 184가 되고 폭이 61입니다. 61cm로 우리 카니발에 딱 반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부터 제 이 침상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왜 이 침상이 카니발에 최적인지 한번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침상 같은 경우는 이름이 먼저 검색어 인터넷에 슬라이드 차박 매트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런 침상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사다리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뺐다 넣었다 이렇게 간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우리가 이렇게 넣어 가지고 사다리를 바로 접어서 이걸 접어서 이렇게 물건을 여기 위에다가 적재하고 이렇게 트렁크에 두고서 부피도 많이 차지를 안 하죠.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하면 되고, 차박지에 가서는 이것을 그냥 쭉 빼버리면 됩니다. 사다리 같이 그냥 빼버리고 위에다가 그냥 이 또 분리된 매트리스를 얹으면은 완벽한 평탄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카니발 같은 경우는 먼저 이 사다리식 매트의 장점은 뭔가 하면은 최고 앞부분과 이 뒷부분 바닥에다가 어떤 지지할 수 있는 어떤 물건만 받쳐 놓으면은 어떠한 공간에서도 경사에서도 이게 완벽한 평탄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우리가 밑에 지지를 안 하더라도 앞과 뒤의 공간만 우리가 지지할 수 있는 어떤 물건을 받쳐주면은 어떠한 지형, 지물, 경사에도 완벽하게 평탄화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또 카니발에 맞는 것이 이 사다리에 보시면은 약간의 단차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약간의 사다리하고 밑에 바닥에 이렇게 요 부분에 약간의 단차가 있는데요. 이 카니발의 뒤에 보면은 sinking 시트에 보면은 이렇게 단차가 집니다. 이렇게 쑥 들어가는 단차 구멍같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트리스를 빼서 요 바닥에 놓으면 이게 딱 이렇게 요 들어가는 부분에 밀착이 되어서 이 sinking 시트에 완전히 어떤 무게를 지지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뒤쪽은. 그러면은 이 앞쪽만, 쉽게 말해서 앞쪽만 바닥에 물건을 지지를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분리된 어떤 우리가, 그죠? 한 손으로 찍으려고 하니 힘드네요. 분리된 이 매트리스를 이렇게 갖다 놓고 펼치기만 하면은 이게 완벽한 평탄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완벽한 평탄화가 이루어지고, 이게 어느 정도의 바닥이 약간 이게 쿠션이 있으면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쿠션이 있으면서도 탄탄합니다. 그래서 저 위에 우리가 어떤 테이블을 올려 놓더라도 충분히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우리가 그 테이블 위에서 밥을 먹거나 어떤 음식을 섭취하는데도 아무 테이블이 흔들림이 없이 지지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도 뒤편도 이 sinking 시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앉더라 해도 앉아서 어떤 생활을 이렇게 한다고 해도 아주 안정적으로 이게 밑에가 받쳐줍니다. 밑에가 완전히 사람이 앉더라도 충분히 받쳐주고요. 그리고 이 슬라이드 매트의 장점을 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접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접을 수. 예를 들어서 이 시트를 이렇게 접을 수가 있는데 여 밑이 전부 다 막혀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물건을 올려 놓아서 밑이 이렇게 구덩이처럼, 예를 들어 sinking 시트가 없다 손 치면은 우리가 어떤 침상, 그 고정형 침상 같이 수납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sinking 시트가 없다 손 치고 이 슬라이드 매트를 깔았다 손 칠 때 우리가 이 바닥을 수납형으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게 접혀짐으로 이 매트가 딱 들어서 밑에서 물건 같은 걸, sinking 시트가 없다면 물건 같은 것을 이렇게 꺼낼 수도 있고요. 바로 이렇게 접어서 물건을 꺼내고 다시 원위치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쉽게. 그렇게 해서 어떤 수납 공간에 어떤 우리가 수납도 활용을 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저는 무조건 어떤 스텔스 차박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 천장하고 높이를, 그죠? 최대한 저는 어떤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는 무조건 최대한 바닥에서 했지만은 이 높이를 어떤 높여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떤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이러한 수납을 할 수 있는 단점도 있고요. 뒤편 같은 경우는 이렇게 sinking 시트로 충분히 받침을 할 수 있고요. 이 앞쪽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단차를 7cm 이상 카니발의 끝에 하고 2열하고의 단차가 7cm 이상 나는데, 이 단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경사진 곳에 가더라도 그 단차에 맞게 수평을 조절할 수 있는, 쉽게 말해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야 아무런 불편함이 없이 할 수 있겠죠. 잠깐만요. 이거 드러내고요. 일단 이게 무게가 좀 있어서 잠깐 이걸 드러냈습니다. 제가 이 슬라이드 바닥 매트에 이 앞부분에 어떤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받침은 이게 보면은 아주 가벼운 이게 알루미늄으로 돼서 1kg도 밖에 안 나가는 이 틀이 있습니다. 틀이 뭔가 하면은 세탁기나 건조기를 놓을 때 받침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게 받침으로 사용하는 건데요. 이게 하중을 200kg, 300kg까지 견디는 겁니다. 이게 하중을. 그렇게 해서 이 길이도 우리가 뺐다 줄였다 하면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높이 조절, 높이 조절 다리가 있습니다. 이걸 풀어서, 그죠? 풀어서 높이를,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고, 웬만한 경사는 우리가 이렇게 이 높이 조절 나사로 해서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좌우가 차량이 어떤 지형이 비탈길에 주차를 하더라도 이렇게 좌우로도 우리가 어떤 높낮이를 조정해서 완벽한 수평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조절 나사를 이용해서 완벽한 수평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위에다가 어떤 우리가 집을 놓을 때도, 집을 지을 때도 밑에 콘크리트로 매트 기초가 필요하고, 컨테이너 같은 걸 놓더라도 밑에 기초를 하지 않습니까? 기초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슬라이드 차박 매트를 본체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거리를 맞춰 조절해서 요 조절할 수 있는 요게 이게 레버가 있거든요. 이 레버를 이용해서 거리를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고, 이 하중을 300kg 이상 버틸 수가 있으니까 이 틀을 사이즈에 맞게 조정을 해 놓은 다음에 이 매트를 갖다가 여기에 얹으면 되는 겁니다. 잠깐만요. 제가 지금 다시 맞춰서 올려 놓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매트 사이즈에 맞게 여기도 그렇고 모서리도 그렇고, 그죠? 제가 매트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미리 이렇게 위에 앉혀지도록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위에 200kg, 300kg의 무게가 가해지더라도 이게 아주 안정적으로 200kg, 300kg에 여기 생활이 가능하고 누워도 관계없고 사람이 두 명이 올라서서 앉아도 이 무게를 이 받침이 세탁기나 건조기를 놓는 이게 받침이거든요. 이 받침이 그렇게 해서 무게를 충분히 견딜 수 있고, 우리가 차박지에 가서는 그냥 쉽게 사다리만 빼서 그냥 쉽게 우리가 얹으면 된다는 겁니다. 이 매트리스만 갖다가 얹으면은 쉽게 우리가 어떤 차박 공간이 침대가 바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침대가 이게 지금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힘든데, 이렇게 해서 차박 공간에 가서는 바로 이게 수평, 완벽한 수평을 만들어서 우리가 침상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카니발에 있어서 사이즈가, 카니발 사이즈가, 차량 카니발의 사이즈가 양쪽 폭이 최대 폭이 122cm거든요. 이 좁은 곳에 최대 폭이 122cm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쪽에 어떤 폭이 이게 차박 매트 한쪽의 폭이 61cm입니다. 한쪽의 폭이. 그렇게 해서 우리가 두 개를 놓는다 하면은 완벽하게 이렇게 폭이 빈틈없이, 거의 빈틈없이, 여기 보시면은 빈틈없이 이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높이를 예를 들어 조정해서 놓는다면은 높이를 맞추어서 우리가, 그죠? 매트를 두 장을 깐다 하면 이렇게 완벽하게 평탄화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떤 이 매트는 카니발에 최적화된 매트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평상시에 지금 좌식 모드로 해서 한쪽은 의자에 앉아서 2열은 하나는 돌리고 해서 테이블식으로 하고 한쪽은 침대식으로 변형을 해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일단 이 매트를 하나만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두 장을 깔면은 우리가 완벽한 어떤 평탄화를 만들어서 차 자체가 어떤 경사진 곳에 세우더라도 어떤 분은 차의 레벨기라 해서 차 앞바퀴에 붙이는, 차 앞바퀴에 놓아서 차를 들어 올리고 막 이렇게 하는 그걸 가지고 다니던데, 그거는 부피도 크고 보관도 또 보관하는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냥 이거 하나로 높이 조정을 하고 무게도 200kg, 300kg를 버티고 좌우에, 그죠? 좌우가 차 자체가 경사가 지더라도 완벽한 평탄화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차박을 나와서 현지에서 이렇게 침상, 카니발 침상을 완벽하게 평탄화 만들고 침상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려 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